아, 오늘도 취직 준비. 맨날 경력, 경력. 아휴, 화장실이나 가야겠다.
우리 누나 또 저러네. 내가 좀 도와줘야겠다. 이 정도면 알아서 하겠지?
어, 뽀마, 너 뭐 했어? 어? 이게 뭐지?
짜잔, 등장! 너 경력을 쌓고 싶니? 지금 당장 뉴딜 일자리
서울대공원으로 지원해봐.
뉴딜 일자리는 1. 직무 경험을 제공하고 2. 전문기술, 3. 직무교육 등 취업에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해 민간 일자리에 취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울시 대표 공공 일자리야.
우리는 해양동물 해양생태 파수꾼이라는 뉴딜 사업에 참여하고 있어. 지금 근무하고 있는 곳은 서울대공원 돌고래 이야기관이야. 돌고래 이야기관은 동물원 내 유일하게 동물이 없는 전시관이야.
우리는 이곳에 방문한 관람객들에게 돌고래가 왜 없는지, 돌고래 방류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에 대한 전시관 해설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.
전시관 해설 프로그램 진행뿐만이 아니야. 우리는 사람들에게 더 쉽고 더 재미있게 동물복지와 해양보호에 대해 알리기 위해 리플렛, 안내 패널 등을 하나하나 구상하고 제작하며 전시관 관리에 힘쓰고 운영하는 중이야.
전시관 해설 프로그램이 운영되지 못할 때는 뭘 할까? 바로 실무 경력을 쌓을 수 있는 사육 업무 보조와 동물기획팀의 업무 보조도 함께 진행하고 있다고. 코로나 상황엔 출입 관리와 열체크 업무도 필수인 건 알지?
잠깐! 그뿐만이 아니야. 뉴딜 일자리는 경력도 쌓을 수 있지만 일과 삶의 균형은 중요한 법. 우리는 일을 하며 취업 준비를 동시에 할 수도 있어. 뉴딜 전담 매니저님과 개개인 맞춤 상담을 정기적으로 할 수 있고 구직 활동에 도움이 되는 채용 정보를 언제든 얻을 수 있어.
이게 끝이 아니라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작성법, 면접기법, 다양한 공모전 참여, 자격증 취득 및 어학시험 지원, 취업을 위한 면접 및 취업서류 제출도 근무 시간으로 인정해주고 취업 역량 강화 교육까지 들을 수 있어.
어때? 같이 할래?
찹.
서울대공원 뉴딜 너도 지원해봐. 네.